상원아, 일어났어?
반갑다.
지금 어디 가는 중인가요?
아, 내선 포함해서 공부를 하러 갑니다. 공부하는 포스테키아는 진짜 올바른 도리라고 할 수 있죠.
아, 뭐하고 계신 중이에요?
아, 저 내일 일반화학 시험이라서 지금 교재를 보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또 열심히 해야 되니까 방해하지 말아주시고 조용히 해주세요.
아, 네네. 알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뭐하고 계신 거예요, 상원씨? 내일 시험이라면서요?
아, 너무 열심히 한 것 같은데요? 저 6층 가서 커피 좀 뽑아 먹고 올게요. 점심인데? 뭐야? 뭐야? 넌 도서관에서 게임을 하고 앉아있냐? 같이 하실? 너 좀 해? 아, 딱 딱. 아, 이걸 지네. 아, 동만가시?
어, 잠시만, 상원씨. 내일 시험 있다 하지 않으셨어요?
원래 그 동아리에서 음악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것도 공부의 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.
성훈이 안 아니야? 금방 금방 간다, 금방.
아, 아깝다. 나 멘토 좀 받아.
바뀌었네.
내가 미웠지. 난 결국 이것밖에 안 돼 보였고
따라가 볼까?
우린 공허한 어린 날의 착각 같았지. 울먹임을 참고 난 몰래 내 이름을 속삭였을 때.
그대는 무너졌지 않은 성냥개비 갇혀 아무리 싫은 표정 지어도 불타는 그 마음을 감출 수가 없다네. 그대 나에게 무슨 말이라도 해줘. 나는 진짜 내 무지개를 띄워주리. 하루도 이틀도 사흘도 배겨낼 수가 없네. 못 살고 못 죽고 그대 없는 홍대 성수동 신촌이 대이태원 걸어다닐 수도 없지.